오늘도 우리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여디디야 TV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합심 기도회, 오늘은 24번째 시간으로 영혼에 대한 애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전에 찬미가 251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후에 말씀 나누겠습니다. 251장 찬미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귀한 찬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혼에 대한 애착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9장 25절을 보겠는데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러분, 영혼 구원의 사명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전도는 의무감에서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에 매임바 된 사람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행해질 때 가장 능력 있게 성취될 수 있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적으로 아는 사람만이 비로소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구주의 사랑에 반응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런 사람만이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위하여 죽으신 영혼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보게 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스도에게 자신을 바친 영혼은 그분이 보시기에 온 세계보다도 더 귀중하다. 한 사람을 구원하여 그분의 왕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도 구주께서는 갈바리의 고통을 당하셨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당신께서 위하여 죽으신 사람은 단 하나도 결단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의 추종자들이 그분을 떠나기로 결정하지 않는 한 그분은 그들을 꼭 붙잡으실 것이다. 시대소망 480페이지 말씀이었습니다.
열정이 있으면 전도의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법을 찾기보다는 영혼에 대한 애착과 열정을 갖기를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할까? 한 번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까운 곳에서 선교의 대상을 찾으라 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선교에 대해서 지나친 부담감을 갖는 까닭은 선교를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러나 선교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에게 분부된 주님의 명령이며 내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이행될 수 있는 과업입니다. 우리는 선교의 대상을 찾는 일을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화잇 여사는 산딸기 따는 인상적인 꿈을 꾼 다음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는데요. 얼마 안 있어 나의 작은 바구니가 산딸기로 가득했으므로 그것을 마차 있는 곳으로 가져가서 말하기를, 이것은 제가 지금까지 딴 것 중에서 제일 좋은 산딸기입니다. 여러분은 멀리 가서 찾느라고 하나도 따지 못하고 지쳐버렸지만 저는 가까운 곳에서 이것을 땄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꿈 내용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주변에 산딸기가 없다고 여러 지역, 먼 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화잇 여사는 그냥 자기 주변의 산딸기를 열심히 땄더니 너무나 많은 딸기를 딴 것입니다. 즉 우리 주변에 구원받을 영혼들이 너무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제안하신 전도 대상의 우선순위를 우리는 꼭 이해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인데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처음부터 땅끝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즉 자신들이 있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점점 확장되고 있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제자들이 증인으로 일해야 할 첫 번째 대상은 그들이 거주하고 있던 예루살렘의 거민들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족들이었고 자신의 이웃들이었고 자신의 주변 사람들이었죠. 그 다음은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마지막은 땅끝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와 같이 전도자와 동일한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동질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이 곧 전도의 1차 대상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낯선 사람에게보다는 자신과 비슷하거나 공통점이 있는 동질 그룹에 이끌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의 가까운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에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곳에서 선교의 대상을 찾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렇게 선교의 대상을 찾았다면 기도하는 겁니다. 선교의 대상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십시오. 선교할 대상을 찾았으면 이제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릴 차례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셔서 진리를 향해 마음을 열도록 열렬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구원의 진리를 전하지 않으면 영원히 잃어버린 바 될 것을 두려워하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멸망하는 영혼에 대한 사랑이 아브라함의 기도에 힘을 불어넣었다. 그는 저 부패한 도시의 죄는 미워하였으나 죄인들은 구원 얻게 되기를 원하였다. 소돔을 위한 그의 깊은 관심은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느껴야 할 걱정을 나타낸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어야 하나 죄인에 대해서는 동정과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 부조와 선지자 140페이지 말씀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죠. 처음에 100명의 의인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이제 10명만 있어도 멸망하지 않겠다라는 대답을 듣게 된 것입니다. 잃어버린 바 된 영혼을 위해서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는 분향단의 향연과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인간의 지혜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그 사람의 마음에 일어납니다. 소리 없이 부는 바람과 같이 성령의 역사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죠.
매일매일 우리의 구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선교 대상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렇게 기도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선교 대상을 위해서 필요에 따라 봉사해야 합니다. 선교할 대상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리면서 그 사람에 대한 동정심을 가지고 그의 실제적인 필요를 찾아 채워주는 일이 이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었고요. 우리가 따라야 할 선교의 가장 귀한 모델입니다. 치료봉사 143페이지인데요. 오직 그리스도의 방법을 사용함으로써만 사람들을 접촉할 때 참 성공을 거둘 것이다. 구주께서는 사람들의 유익을 소원하는 분으로서 그들과 섞이셨다. 그분께서는 그들에 대한 당신의 동정심을 보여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따라 봉사하시고 그들의 신임을 얻으셨다. 그 후에 그분께서는 나를 따라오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셨다. 워낙 유명한 말씀이죠. 처음에 뭐라고요? 그들의 유익을 소원하는 분으로 섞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동정심을 보여주시고 봉사하신 다음에 그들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그 후에 나를 따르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셨죠. 사람들은 충족되지 않은 필요와 욕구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필요 충족에 대한 욕구는 선교를 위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면한 필요가 충족되어야만 영적인 필요에 눈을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려는 궁극적인 목표를 놓치지 않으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당면한 필요를 채워나갈 때 마침내 사람들은 영적인 사물의 마음문을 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다음에 봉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의 신임을 얻게 됩니다. 그런 후에 한번 교회 나오실래요? 라고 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선교 방법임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영혼에 대한 애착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화인 여사는 시대의 소망에서 모든 참된 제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선교사로 태어난다라는 제목으로 태어난다고 기록하였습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의 참 제자라면 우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들입니다. 언어와 풍습이 다른 먼 나라로 가서 열악한 환경과 싸우며 전도하는 것만 선교가 아닙니다. 선교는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 친척과 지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줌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와 봉사를 지속해 나갈 때 마침내 구원의 진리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 것이죠. 그러한 아름다운 삶의 모습과 전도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 꼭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늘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아버지께 기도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장 중요한 명령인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혹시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못함을 다시 한번 회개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영혼 구원에 대한 열심이 우리 마음에 다시 회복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까운 곳에서 선교 대상을 찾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며 열심히 봉사하여 우리 주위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전명렬 성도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뜻이 있으셔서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지만 많이 바쁜 관계로 교회를 잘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명렬 성도님이 마음에 다시 한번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믿음이 회복되도록 도와주셔서 속히 교회를 찾고 주님을 찾음으로 믿음이 회복되고 결국 하늘까지 꼭 함께 가는 주님의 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에 더욱더 강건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내가 선교해야 할 대상을 찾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선교할 대상의 마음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도록 선교할 대상의 필요를 채워주고자 할 때 사랑의 마음과 지혜를 주시도록 간절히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음악 끝날 때까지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믿음의 하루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도 새벽 6시에 새벽 기도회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